예, 광명시에서 환경미화원 일을 하고 있는 임철수인데 제가 좀 교통편이나 일이 좀 늦어가지고 좀 늦게 온 거 양해 바라고 제가 읽겠습니다. 이언주 의원 지역구 광명시 환경미화원. 미친놈은 이언주 의원 집과 사무실 청소하기 싫습니다. 직접 하십시오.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 조리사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거든. 그냥 음. 어디 그 간호조무사보다도 더 못한 그냥 요양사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응?
음,
그, 그 따는 어리, 진입장벽 정도가 미친놈들이야 완전히.
그,
우리나라는 지금 이래갖고 이게 나라가 아니야, 나라가.
예.
광명시에서 환경미화원으로 일하고 있는 무기계약 노동자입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무원 말고도 비공무원으로 계약직, 무기계약직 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환경미화, 도로보수, 하수준설, 수도검침, 방문간호, 노인요양 등 수없이 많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무기계약직들은 실존엔 있지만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유령이나 다름없습니다. 지방자치법에는 공무원만 직원으로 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현실에 엄연히 존재하며 땀 흘려 시민들을 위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실에 존재하나 아무런 법적 지위를 보장받지 못하여 유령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잡부로 부르기도 하고 단순 자벽, 사역 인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단순 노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인건비가 아닌 재료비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공무원은 정원으로 우린 정수라 표현합니다. 최저임금조차 위반하는 공공기관이 부지기수입니다. 기간제 비정규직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자치단체에서 법을 위반하여 차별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언주 의원의 발언에 따르면 저는 처우 개선과 법적 지위 보장을 위해 싸우는 그런 미친 놈입니다. 전국에 그런 미친 놈이 이십만 명이 넘습니다. 아주 모욕적이고 기분이 상당히 불쾌합니다. 이언주 의원은 광명시를 지역구로 하는 국회의원입니다. 저 역시 광명시를 깨끗하게 하는 것을 업무로 하는 환경미화원이지만 이언주 의원의 집과 사무실 근처에 청소는 하기 싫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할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노동의 가치를 폄하하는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언주 의원, 당신은 환경미화원의 서비스 노동을 제공을 받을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이언주 의원 논리대로 하면 우린 그냥 쓰레기나 치우는 미친 놈입니다. 의원직 사퇴하고 당신 손으로 직접 쓰레기 치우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순서가 좀 바뀌어, 늦게 오셔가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이상 이제 기자회견을 저희들은 마치도록 하고요. 대표분 몇 분이 그 우리 국민의당 원내대표실에 좀 항의 사안을 좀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어, 이후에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것이 단순하게 저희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문제도 있지만 전체 한국 사회의 비정규직이 처한 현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언주 의원의 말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전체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아픔을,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고통을 좀 어, 느끼게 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역대급 발언을 해버린 거죠. 정치적으로 뭐 더불어민주당이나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는 거는 정치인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민주진보 세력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 같은 당에서도 할 수 없는 말을 뱉으면서 지금 희희낙낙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 총파업에 참여한 노동자들한테 미친놈들이라고 표현했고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리사라는 게 별게 아니다. 그냥 동네 아줌마들이다. 옛날 같으면 그냥 조금만 교육시키면 되는 거다. 밥한 아줌마가 왜 정규직화가 돼야 되는 거냐. 이란. 요거는 뭐, 뭐 전방송에서도 뭐 살짝 언급은 됐는데요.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어떤 직업은 그닥 그렇게 전문성이 많은 직업이 있나요? 밥하는 거, 이거 여러분들은 우리가 방송으로 이런 이야기 참 많이 내보냈는데 주부들의 노동권에 대해서 인정해주자는 게 뭡니까? 실제로 남편만큼이나 가사 분담과 육아 등이 갖는 그 스트레스와 전문성은 저는 굉장한 거라고 보거든요. 그걸 여성인 자기 스스로가 인정하지 일단 않아요. 그리고 그냥 아줌마를 학교에서 밥하는데 시키는데 왜 정규직화 시켜야 되느냐고 말할 수 있는 건요. 박근혜도 자유한국당이 어떤 국회의원도 할 수 없는 말이에요. 이거는 저는 국회에서 제명시켜야 될 그런 정도의 사안이라고 보거든요.
본인이 스스로 여성이고 엄마잖아요.
음.
이 사람 광명을 해서 했을 때 선거, 선거 그 캐치프레이즈가 엄마의 마음으로 야무진 정치, 따뜻한 정치였다고.
이거는 누가 할 수 있는 이야기냐면요. 기업 재벌들 회장들이 해야 될 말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정치인인 국회의원은 전문성이 그렇게 있는 직업일까요? 막말하는 직업이잖아요. 이언주는 이렇게 하면은 그 막말하는 직업 전문성한테 우리가 이억 가까운 세비를 줘야 됩니까? 제명이에요. 저는 제명시켜야 된다고 봐요. 사악한 뱀 한 마리가 국회에 또아리 들고 있는 거예요.
아, 아무튼 뭐 이언주의 대단한 존재감 감사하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자기 정당의 어떤 정체성을 보여주면서 국민들한테 선택의 폭을 분명하게 짚어줄 수 있는 것도 필요한 거고요. 또 뭐 강연재를 비롯한 그 당 안에 막말하는 몇몇 정치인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들에 대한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더 극렬한 발언을 뱉도록 종용하고 있는 당의 입장도 정말 미쳐버릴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자유한국당 안에서 서청원을 비롯한 이른바 친박계들이 완전히 어디 뭐 집 나가 있는 사람들처럼 조용한 부분이라든지, 국민의당 안에서 뭐 자기 당권을 노린다고 하는 정동영이라든지 기반에 남아있었던 주류 정치인들은 사실 스스로 부끄러워하면서 아무 얘기를 못하고 자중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 근데 이제 별 존재감도 없고 내가 봐서는 정치 생명도 얼마 안 남은 애들이 이렇게 막말을 하고 있는 것들이 계속 언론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고, 이게 새롭게 시작된 문재인 정부에 대한 기대감을 깎아먹는, 쉽게 말해서 정치 혐오를 부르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는 게 제일 안타깝다 이 말이야.
그렇죠. 언론 자체가 이게 왜 안 좋다라든지 어, 이렇게 하면 안 된 행태라든지를 실어줘야 되는 거죠. 이쯤 돼서는.
그렇죠.
사전에도 했어야 됐지만 이쯤 와서는 이런 발언 자체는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특히 정치인이라는 사람은 어느 정도의 품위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지라고 한, 한 언론사라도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마저도 없고 심지어 막말할 때마다 너도 나도 너무 신이 나서 어 이런 것도 있었네 저런 것도 있었네 하면서 경쟁을 하듯이 이거를 더 sensationalize를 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좀 더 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밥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 이거는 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요. 반론할 여지를 그냥 아예 없애버리는, 정치인은 어떤 위치에 있어야 되냐면 최소한 특정 계층이나 특정 직업이나 특정 성이나 어떤 그런 등등에 대해서 폄하, 혐오 이런 쪽으로 몰고 가는 발언을 그게 우리나라 국민 단 한 명이라도 하면 안 돼요. 정치인들끼리 싸잡아서 누구누구를 공격하는 건 있을 수 있다고 쳐요. 근데 특정 계층을 더군다나 여성, 특히나 이런 식으로 따지면 주부층, 솔직히 말해서요. 주부층들 중에 이런 자리에 나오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겠습니까?
어렵고 힘든 분들이죠.
평균적으로 한 사람이 이백 명 이상의 밥을 해내야 되는 정말 중노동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그래봐야 임금 얼마 되지도 않는 그분들에게 내가 열심히 싸워가지고 처우를 더 좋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는 못할 망정, 그거 전문직 아닌데 뭘 밥하는 데까지 정규직으로 만들어주려고 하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나라 몇 명 안 되는 재벌 총수들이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저는 물러나야 된다고 보고요. 정말 생각이 있다면 국민의당은 이언주를 제명시키는 게 맞다고 봐요.
현재 이언주의 직책이 원내 수석 부대표입니다. 어, 사실상 어, 원내에 있는 모든 지도부가 어, 꼬리 자르기를 위해서 잠적한 상황에서 이언주 혼자만 그 떠들고 있는 상황인 건데, 이게 대선 마지막 국면부터 계속 이언주나 강연재한테 계속해서 이런 그 직책들을 맡겨왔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종편이나 이런 쪽에 가서 이렇게 떠드는 것 자체가 일종의 하나의 코너가 돼버렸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국민의당에서도 언젠가 가면 그 모든 얘기들은 국민의당의 의견이 아닌 이언주 개인의 의견이었다라는 식으로 어, 발을 빼버리고 이 부분에 대한 파문이 커지게 되면 이언주는 팽당하게 될 거라는 예상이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이제는, 이제는 폐업, 폐업 시즌이거든.
맞아요. 그거 있잖아. 왜 정말로 키워줄 이인자한테는 피를 묻히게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속담 비슷한 게 있잖아요. 자, 알겠습니다. 이언주 제명입니다. 제명. 더 이상 이 사람의 어떤 폐악질을 기다려줄 국민은 없다. 이렇게 봅니다.
유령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잡부로 부르기도 하고 단순 자벽, 사역 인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단순 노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인건비가 아닌 재료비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공무원은 정원으로 우린 정수라 표현합니다. 최저임금조차 위반하는 공공기관이 부지기수입니다. 기간제 비정규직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자치단체에서 법을 위반하여 차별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언주 의원의 발언에 따르면 저는 처우 개선과 법적 지위 보장을 위해 싸우는 그런 미친 놈입니다. 전국에는 미친 놈입니다. 의원직 사퇴하고 당신 손으로 직접 쓰레기 치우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 순서가 좀 바뀌어 늦게 오셔가지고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이상 이제 기자회견을 저희들은 마치도록 하고요. 대표분 몇 분이 그 우리 국민의당 원내대표실에 좀 항의 사안을 좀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어, 이후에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것이 단순하게 저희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문제도 있지만 전체 한국 사회의 비정규직이 처한 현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언주 의원의 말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전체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아픔을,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고통을 좀 어, 느끼게 하는 그런 어떤.
예, 광명시에서 환경미화원 일을 하고 있는 임철수인데 제가 좀 교통편이나 일이 좀 늦어가지고 좀 늦게 온 거 양해 바라고 제가 읽겠습니다.
이언주 의원 지역구 광명시 환경미화원. 미친놈은 이언주 의원 집과 사무실 청소하기 싫습니다. 직접 하십시오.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 주기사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거든. 그냥 어디 그 간호조무사보다도 더 못한 그냥 요양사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응?
음,
그, 그 따는 어리, 진입장벽 정도가 미친들이야 완전히.
그,
우리나라는 지금 이래갖고 이게 나라가 아니야, 나라가.
예.
광명시에서 환경미화원으로 일하고 있는 무기계약 노동자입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무원 말고도 비공무원으로 계약직, 무기계약직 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환경미화, 도로보수, 하수준설, 수도검침, 방문간호, 노인요양 등 수없이 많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무기계약직들은 실존엔 있지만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유령이나 다름없습니다. 지방자치법에는 공무원만 직원으로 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현실에 엄연히 존재하며 땀 흘려 시민들을 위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실에 존재하나 아무런 법적 지위를 보장받지 못하여 그런 미친놈이 이십만 명이 넘습니다. 아주 모욕적이고 기분이 상당히 불쾌합니다. 이언주 의원은 광명시를 지역구로 하는 국회의원입니다. 저 역시 광명시를 깨끗하게 하는 것을 업무로 하는 환경미화원이지만 이언주 의원의 집과 사무실 근처에 청소는 하기 싫습니다. 서비스를 제공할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노동의 가치를 폄하하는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언주 의원, 당신은 환경미화원의 서비스 노동을 제공을 받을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이언주 의원 논리대로 하면 우린 그냥 쓰레기나 치우는